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날마다 주기로 큐티 본문은 마태복음 24장 43절에서 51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4장 43절에서 51절 말씀. 말씀의 제목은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 본문은 도둑의 비유입니다. 43절 말씀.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도둑 중에 미리 곧 갑니다 이렇게 연락하고 오는 도둑은 없습니다. 그것은 도둑이 아닙니다. 도둑의 정체성은 몰려오는 것입니다. 만약에 도둑이 온다는 것을 알면 누가 대비를 못하겠습니까? 예수님 오심이 마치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44절 말씀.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예수님이 오시리라. 예수님은 생각하지 않은 때에 오십니다. 지금쯤 오시겠지 생각할 때가 아닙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시간에 도둑처럼 불시에 오실 것입니다. 도둑의 비유를 통해 이 사실을 가장 먼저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대비를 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의 자세를 소개하십니다. 그 종은 준비하고 있는 종입니다. 주인이 언제든지 올 수 있음을 알고 주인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맡긴 일을 열심히 하는 것입니다. 주인이 오면 정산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종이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입니다. 그런데 어리석고 악한 종도 있습니다. 그 종은 이런 종입니다. 48절 말씀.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어 오리라 하여. 일단 악한 종은 주인이 더디어 올 것이라고 자기 마음에 생각합니다. 이 생각이 문제입니다. 주인은 빨리 올 수 있는데 그런데 자기 혼자 어리석은 생각을 한 것입니다. 주인은 더디 올 것이라고. 그렇게 그 생각함이 병이 드니까 그의 삶도 병이 듭니다. 49절 말씀. 동료들을 때리며 술 친구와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동료들을 때리는 악한 행동을 한 것입니다. 주인이 자신에게 맡긴 힘을 가지고 악을 행한 것입니다. 그리고 술 친구들과 함께 먹고 마시며 놀았습니다. 일은 하지 않고 놀고 있었습니다. 그때 생각하지 못한 시간에 주인이 도착했습니다. 악한 종의 모습을 보고 주인은 이렇게 행동했습니다. 51절 말씀. 악한 종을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이 악한 종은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지 않고 죄악을 행했던 종입니다. 그리고 그 종은 지옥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성도들 중에 이 말씀을 모르는 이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진지하게 생각하지를 않습니다. 만약 마지막 날이 있고 예수님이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을 믿는다면 사람들의 삶이 달라질 것입니다.
무조건 죄 짓는 이들은 없을 것입니다. 인간의 악함 때문에 때로 죄를 지어도 바로 회개하고 바로 잡을 것입니다. 언제 예수님이 오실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언제 예수님의 심판대 앞에 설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물론 예수님은 사랑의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자신의 몸을 찢으신 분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결산하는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를 생각하며 깨어 사는 것입니다. 말씀 안에 사시기를 바랍니다. 죄악된 세상에 빠져 사지 말고 말씀 안에 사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곧 오실 것입니다. 이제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오신다고 말씀하시지만 진지하게 생각하지를 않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마음껏 죄를 지으며 살아갑니다. 때로 인간이 약함 때문에 죄를 지어도 회개하고 돌이켜야 될 텐데 그렇게 하지를 않습니다. 주님 말씀을 기억하고 주님 오실 날, 언제 오실지 모를 주님 오실 날을 기억하며 이 땅에 경건하게 걸어가는 말씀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